자, 이제 할 거는 두 번째 장입니다.
어, 못 믿고.
여기다가
어,
이제 뭐 플러스 뭐 플러스 갈 겁니다. 히라시마를 구하려고 그러면은 뭐뭐뭐가 필요합니까? 이거는 좀 히라시마 좀 힘든가? 일 등이라서?
하시라마는,
어.
하시라마가 지금 거의 올스타 채팅에 거의 그게 없어가지고, 하시라마 그 올스타 그 거래 채팅에 거의 없어.
어. 어, 어, 어디? 어디? 아, 너, 너 거기, 거기서 구해?
어,
거기서도 구해?
어, 공섭에서도 후고 잡아서 구할 수도 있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어, 거의 없었고, 이건 아이스가 없고.
어,
한, 한 번이라도 한 번도 못 봤다는 거지, 이거 파는 사람을.
어, 한 번도 못 봤어.
어, 카이도우는
카이도는 이제 아쿠아 세 개 정도?
아쿠아 세 개, 세 개 정도. 그 다음에 아쿠아 세 개면은 나로 다른 걸로는 예를 들면 아쿠아 세 개 정도. 다른 걸로는 나루토 꼬리로는
아니면 아니면 나루토 꼬리 삼이랑 좋은 추가 정도.
아, 나루토 꼬리 삼이라?
많이 추가. 어,
추가 정도? 뭐 아쿠아, 아쿠아 삼, 쓰리가 좀 편하겠다.
어, 같이 높은 거 추가.
어, 나루토 꼬리 이로 가자. 이거는 몇 개 정도?
나루토 꼬리 삼은 어, 아쿠아 두 개?
아쿠아. 아쿠아가 거의 약간 개, 그 거래하는데 좀 편하네. 어, 좀 아쿠아가 좀 그 개수 정하는 게 좀 편하네.
어, 편하지. 그래서 사람들이
요게, 요게 이제 이가
이가 이제 아쿠아 한 개에서 한 오지터 아니면 아니 그 아쿠아랑 사보.
한 개 플러스 사보 정도.
그리고 아쿠아는 아쿠아는
아쿠아는 오지터로 따지면? 오지, 아니, 오지터나 사보로 따지면? 어.
오지터로 따지면 오지터랑 사보 두 개 아니면 오지터 두 개에 사보 한 개.
오지터 두 개 플러스 사보 한 개. 요 정도만 되면 되는 거고. 어.
응. 레이겐은
야, 잠깐만. 아쿠아가 오지터 두 개, 사보 한 개 정도면은, 야, 이거 좀 틀린 거 아니야?
아니야, 맞아.
맞아?
외국에서 그렇게 거래해.
아, 그래? 어, 레이게는?
레이겐도 아쿠아랑 비슷해. 왜냐면 레이겐도 아쿠아랑 같이 하기 때문에.
아쿠아랑 비슷한데 조금 낮음.
어, 맞아, 맞아. 딱 그거.
어, 그러니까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거네. 어.
나루토 꼬리 일은 거래를 안 해봐서 죄송.
어?
나루토 꼬리 일은 거래를 안 해봐서.
아, 거래해본 경험이 없음. 레이겐보다 낮음. 이 정도로 하면 되겠네?
<clears throat>
아, 그래, 그래. 솔직한 거 좋다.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박스 삼.
근데 나머지 사, 사보랑 오지터랑 아이젠 앵거 빼고는 거의 구하는 사람이 없어.
어. 아, 나머지들은 거의 뭐 보이지.
웬만하면 높은 가치를 구하지.
아, 나도 그렇긴 하지, 그치? 어. 그럼 요거 가자.
그래서 나머지 가치는
좀 자, 자주 나오는 것들만 가자, 나머진. 어.
사보랑 아, 사보랑 오지터랑 아이젠 앵거.
아, 사부 같은 경우 너는 뭘로 구했어?
사보는 그냥 오지터랑 오지터랑 좀 좋은 추가?
오지터랑 조금 추가.
추가.
어.
그리고 아이젠 앵거는 오지터랑 추가.
오지터랑 거의, 거의 사부가 거의 뭐, 어, 아이젠 앵거랑 비슷하네?
오지터랑 추가. 응.
어, 오지터는?
오지터는 오지터는 웬만하면 캡슐 열다섯 개로 구할걸?
<gasps> 캡슐, 캡슐 열 개 정도인데 거래 시 조심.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왜냐면 선, 선 제시해야 되지. 선으로 주든 말든 해야 되잖아.
어, 맞아.
어.
그리고 클로로?
어.
클로로 딱히 구하는 사람은 없고.
어, 나 말고는 없는 거야?
어.
<laughs> 카부토.
클로로 그렇게 좋진 않아.
아, 그래?
인기도 없고. 클로로 아예 안 받는 사람도 있고.
어, 카부토는? 아, 나머지는 뭐 거의 모른다 그랬지?
카부토? 어. 카부토도 구하는 사람 별로 없어.
어허, 그렇구만. 일단은 캡, 일단은, 어, 요렇게 보면 되겠네.
그렇지.
어, 오케이. 나머지는 좀 알아서 해야 되는 거네, 눈치껏.
그렇지.